아이러니하게도 존재하지 않을 때 비로소 실존을 감각할 수 있었단다. 닫힌 방 문고리가 잠잠한 밤은 내게 찾아오지 않았다고. 무수히 많은 우주가 우리의 선택을 지켜보고 있다고 하는데도 나는 아무것도 고르지 않았다고 한다. 어떤 편지는 백지여서 더 슬펐다고 하더라. 오늘도 행복하세요. 오늘도와 오늘은 사이에서 많이 고민했다고. 새벽은 결단코 길지 않더라. 어디에도 기록되지 않은 생일이어서 달력을 태웠다고 한다. 겨울은 생일과 공존할 수 없었다고 한다. 거꾸로 어른이 되어가는 중. 빼곡한 편지지에 물을 쏟으면 적힌 내용들은 쏟아져 내렸다고 한다. 더는 접을 수 없는 종이를 봉투에 접어넣었다. 우그러진 종이에게 사과하는 밤. 종이는 백지가 되었다고 한다.